울산을 대표하는 정원에서 국가를 대표하는 정원으로, 나아가 세계를 대표하는 정원으로 태화강 국가정원이 국제정원으로 도약합니다. 산업도시에서 생태관광문화도시로, 쓰레기 매립장에서 수소 트램 중심지로, 친환경 생태도시 울산이 2028 울산 국제정원박람회로 세계 무대에 오릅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자연을 지키기 위해 시민과 함께 노력해온 울산. 그 노력의 결실로 맺은 대한민국 국가정원이란 타이틀. 한 걸음 더 나아가 세계를 대표하는 국제정원으로 도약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온 지난 시간들. 태화강의 기적을 세계 무대에 널리 알리기 위해 모두가 외쳤던 간절한 염원. 그리고 마침내 그 소망이 모여 우리의 정원, 태화강 국가정원이 세계 무대에 우뚝 섭니다. 2028 국제정원박람회 그 모습을 소개합니다. 총 면적 202만 860제곱미터, 쓰레기 매립장의 대변화, 메모리얼 가든필드, 국제정원 전시, 기업정원 전시, 주제정원, 세계정원 전시가 펼쳐질 그 현장. 국제정원의 위상을 알릴 메인 퍼포먼스 필드, 가든플라자, 해외 작가정원, 참여정원, 세계인이 찾게 될 2028 울산 국제정원 박람회. 울산 시민의 휴식처에서 세계인의 휴식처로, 울산 중심에서 세계의 중심으로 거듭나는 태화강 국가정원. 2028 국제정원박람회로 울산 시민의 품을 찾아갑니다. 국제정원으로의 비상, 지금 출발합니다.